군용비행장 관련 특별위원회 위원장 김숭호 위원입니다. 군용비행장 관련 특별위원회 활동결과 보고서 채택의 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평택시는 주한미군에서 운영 중인 K-55, K-6 군용비행장으로 인해 수십 년 동안 시민들은 일방적으로 소음 피해를 감수해왔고, 군용비행장은 민간공항에 비해 소음의 정도가 훨씬 심하여 많은 민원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소음 피해 등으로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이 피폐해지고 재산권 침해 및 도시발전 저해의 심각성을 인식하여 우리 시의회에서는 평택시 군용비행장 소음 피해와 관련하여 전반적인 상황에 대한 의견 청취와 현장 활동을 통해 합리적인 대책 마련과 타당성 있는 정책 건의 및 대안 제시를 통하여 주민들의 환경권과 건강권을 보장할 수 있고 주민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자 군용비행장 관련 특별위원회를 지난 2012년 9월 10일 구성하여 2014년 2월 28일까지 1년 5개월여간의 열정을 가지고 활동을 해왔습니다. 특별위원회 구성인원은 총 6인의 의원으로 위원장의 본의원이, 간사의 오경환 의원, 위원회 김기성 의원, 김윤태 의원, 양경석 의원, 오명근 의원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그동안 군용비행장 관련 특별위원회에서는 우리시 관내 군용비행장에서 발생하는 항공기의 소음 및 진동으로 인한 피해에 관한 사항과 이에 따른 대책 마련을 위하여 정기적인 위원회 회의 개최와 집행부의 업무 현황 청취, 대상 지역의 현장 확인을 통하여 군용 항공기 소음에 따른 주민들의 불편 및 피해 사항을 확인하였으며, 항공기 소음 대책 추진 사업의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방안을 찾기 위해서 관련 전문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한국공항공사를 견학하였고, 우수사례 지역의 주택 방음시설 설치 현황 및 소음 측정 지점과 그 지역의 주민들을 직접 방문, 대책 마련을 위한 의견을 수렴하는 등 벤치마킹을 실시하였습니다. 특히 2012년 10월 26일 창립한 군용비행장 피해 공동대응을 위한 지방의회 전국연합회 군용비행장 소음피해 보상법안 공청회를 처음으로 평택시의회 차원으로 평택에서 개최하여 군용비행장 소음피해 대책과 고도 제한 완화, 소음피해 관련 보상 지급 등 공청회에서 제안한 사항들을 국회 국방위원장과 지역 국회의원들과의 간담회를 통하여 심도 있게 논의하고 이에 따른 법률안 청원서를 국회에 제출하는 등 우리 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기대에 부응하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여 왔습니다. 그동안 군용비행장 관련 특별위원회에 대한 시민 여러분의 각별한 관심과 성원에 감사드리며 1년 5개월여간 군용비행장 관련 특위활동에 참여해 주신 위원님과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시의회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특위활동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주신 우리 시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이번 특위활동을 통해 제기된 문제점들을 집행부가 더욱 적극적이고 구체적인 대안을 마련, 지역 주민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삶의 질을 높여 살기 좋은 평택시 건설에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국가의 안보는 최상의 가치로서 군용비행장은 반드시 필요한 시설이나 우리 시 면적의 34.5%가 비행안전구역으로 설정되어 있는 상황에서 도시 발전에 저해가 된다고 군공항을 이전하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보다는 합리적인 기준을 적용하여 서로가 상생하고 실질적인 대책이 될 수 있는 관련법 제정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더불어 국가안보와 국민의 기본권을 합리적으로 보장하기 위해서는 군용 비행장으로 인한 피해 실태와 심각성을 국가가 인지하고 국가적 차원의 공통적인 문제이므로 이에 대한 세부적인 법률 기준안을 마련, 조속히 시행해야 할 것입니다. 군용 비행장 관련 특위가 종료되더라도 고도 제한 완화, 75에이커 지역의 소음 피해 보상 등 현안 사항들을 해결하기 위하여 평택시의회 차원에서 군지련과 지속적으로 연대해 나감과 동시에 의원 모두가 열정과 관심을 가지고 시민과의 열린 대화를 통하여 다각적인 방안을 강구하는 등 최선의 노력을 경주해 나가겠습니다. 이상 설명드린 바와 같이 특위활동 결과에 대하여 개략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활동 결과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